오늘은 토종닭에 전복 넣고 닭백숙해서 사위랑 딸 먹으라고 배달했답니다. 저희 집 뽀돌이도 빼놓을 수 없겠죠? 이번 주 일요일이 초복이잖아요. 먼저 닭 손질부터 할게요. 이 꽁지, 기름 덩어리고 잡내 주범이니까 꼭 잘라주세요. 날개 끝부분, 특히 이 목 부분에 기름이 많아요. 군데군데 기름 제거해주시고 배 갈라서 갈빗대 사이에 내장, 이물질들도 깨끗이 제거해주세요. 찹쌀은 30분 전에 불려놓았는데요. 크게 두 국자 냄비 바닥에 깔아주세요. 닭 넣고 깨끗이 손질된 전복 5개 몽땅 넣었어요. 인덕션 가능한 압력솥으로 하느라 4.5리터 사이즈인데도 너무 작네요. 대추도 6, 7개, 한방재료 한 팩 겨우 눌러서 넣어줄게요. 마늘 7, 8개, 압력으로 익는 거라서 물은 닭이 다 잠기지 않아도 돼요. 센 불에서 압력 버튼이 끝까지 올라오거나 칙칙 소리가 나면서 추가 돌면 중불로 줄여서 10분 후 불 꺼주시고 냄비 안에 찬 압력으로 더 익히시면 돼요. 저는 15분 후에 불을 껐더니 너무 오버쿡돼서 뼈가 자연 발골되었더라고요.
뽀돌이 기다려. 엄마 지금 하고 있어. 뽀돌이 거.